이제 상태가 나아질
시간 다 됐어.
이게 널 회복시켜. 궁극기를 방출할 준비가 됐어.
디리퍼.
와.
God damn it.
No. 아, 깝다.
비닉 왔다.
어.
어어.
어,
이게 널 회복시킬
아.
어, 죽여, 죽여, 야마.
아, 진짜.
안 망했다. 죽여. 에이, 야!
승리. 최고의 플레이.
아니요, 뚱인데요?
<laughs>
팟찌는 누굴까? 아, 당연히 나, 나겠지? 아니요, 뚱인데요? 이런 씨.
토르비욘.
리퍼.
팀이 우위를 잃었습니다.
네. 마이. 어에.
와, 둠피스트.
와. 어야. 야.
갭지 나왔다.
아,
십오 점 남았습니다.
뭐, 아야.
아유, 내 포, 내 아들 잘한다.
십 점 남았습니다.
어, 괜히 들었네.
고쳐줄게, 아들아.
사 점 남았습니다. 삼 점 남았습니다.
어이, 씨.
이 미친 새끼.
이 점 남았습니다.
아,
잡아!
일 점 남았습니다.
일인국!
경기
<laughs> 야.
<laughs>
승리.
야, 마지막은 진짜 끔찍하게 가네.
일인국.
어, 일 인구.
최고의
아니요, 또 똥이, 또 똥이네요.
잠깐만, 얘 아까 그 전판에 만난 걔 아니야?
<laughs> 아까 만났던 걔야. 아니요, 또 똥인데요.
아까,
<laughs>
아까 전판에 걔 맞냐?
맞아. 똥이. 똥이를 또 만나네. 야, 이제 이, 이걸 돌렸는데 또 똥이 만나면 이제 레전드다, 이거.
일. 전투 시작.
아, 이번엔 똥이는 못 만났다.
야, 뚱이 대신 상대팀 인생 조졌대.
어.
아오.
우위를 잃었습니다.
와. 근데 왜 우리 이거 지고 있냐?
얘네들 다 저격, 저격들이야 그냥. 진짜!
아. 나도 위도 해볼래.
한 방이면 충분해.
으아!
어.
위도우 진짜 어려울 거 그거.
미쳐야 본전이지.
안돼!
저격수야. 어설픈.
<laughs> 전혀 안 어설픈데요. 안 되겠다 이거.
나 왔어. 적의
어.
와, 이거 진짜 답이 없네 이건.
승리까지 십오 점 남았습니다.
My aim is sucks. My aim. My aim. 어. 근데 이거 우리 힐러가 없어서 그래 결정적으로 이거.
적의 승리까지 오 점 남았습니다.
너 아. 어.
적의 승리까지 오 점 남았습니다.
예.
적의 승리까지 사 점 남았습니다. 삼 점 남았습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일 점 남았습니다.
어.
경기 종료.
패배.
God damn it.
<laughs> 진짜 다 저격수들이야 이거. 못 이겨.
최고의 플레이.
나로도. 에이, 아니 그것보다 다른 애들 잘하는 것보다 난 내 위도우 에임에 진짜 더 경악을 했어. 씨발 너무 못 맞춰. <laughs> 한 대도 못 맞췄어. 씨발 너무 짜증나. 엥? 잠깐만, 이거 중도 참가인데?
도라도로 떠납니다.
잠만 씨발.
이거 중도 참가인데? 잠깐만. 중도 참가인데요.
어 잠깐만 이거 있어봐. 점수는 아 젠장.
잠시만요. 이거 아 또 위도우 애쉬. <laughs> 아 진짜 또 위도우 애쉬 아나야.
또 저, 또 삼저격들이야.
팀이 우위를 잃었습니다.
가지가 나 지금 내 눈까지 아파. 아! 예. 아이 눈 쓸데없이 존나 아프네.
적의 승리까지 십 점 남았습니다.
아야. 에. 아. 한 번만 더 위도우 해볼래.
한 방이면 충분해.
와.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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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니야, 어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에이. 와.
오 점 남았습니다.
이거 뭐 답이 없는데?
이거 너무 답이 없어 이거 진짜.
탈주!
This is 엔지로.
탈주! Doomfist. Doomfist.
으아!
어, 개, 개, 우와.
으아!
야, 어! 어! 어!
전투는 전, 전쟁은 이긴다.
응?
저 필이 왜 떨어지는데? 아, 왜 떨어?
저, 저, 저러면서도 나갔어. 쟤 뭐야? 저러면서 나간 것도 뭔데?
아!
어! 어! 어냐! <laughs> 어! 이 씨발. 이 캔슬이 안 돼, 이게.
으아, 뭐야, 이거 어떻게 맞추노?
잘. 이번엔 저 캐서디야.
와, 한 줄을 목표로 잡아야겠어.
어, 어. 아, 아, 아,
아싸, 소주 로켓을 맞췄다.
한조 저격한다. 한조가 저격한다.
잡았어, 내가.
다른 애들 좀 잡아줘. <laughs> 다른 애들도 좀 잡아줘. 예.
어어.
오. 하늘의 일격. 와.
적의 승리까지 십오 점 남았습니다.
아!
쓰러져 일어설
뭐냐?
씨.
솔저는 왜 떨어졌냐?
몰라, 나한테 도망, <laughs> 나한테 도망치려다가 도망치다 떨어졌어.
도망치다가 떨어졌나?
아.
어! 어! 아! 자, 잡을 수 있었는데.
다시 일어선다.
어!
적의 승리까지 십 점 남았습니다.
한지호 딸피.
으아! 그러면 뭐해? 그러면 뭐해? 그러면 뭐하냐고. 아이, 고지 또 점령하고 앉았네, 벌써.
<laughs>
아.
아.
자, 밖에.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적의 승리까지 오 점
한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적의 승리까지 사 점 남았습니다.
와.
삼 점 남았습니다. 적 이 점 남았습니다.
어? 아!
적 일 점 남았습니다.
이발.
경기 종료.
아, 좀 이기자, 좀 마지막은. 음, 뭐 해야 되나.
둠피, 둠피 있고, 자리야 있고, 로드호그.
정크.
아나 있다.
예지야 지켜줬잖아. 어. 그러지 마. 나한테 왜 그래.
팀이 승리를
대충 먹을 거야. <laughs> 이거 밟는다고? 예지야 또 지켜줬잖아, 내가. 어, 같이요.
어, 안 되겠다, 이거는. 내 이름은 맥크리.
캐서딘데요.
아, 맞다. 계속 이지.
어! 뭐야, 깜짝이야.
오우씨.
어이, 미친. 이번엔 또 팔아야? 이번엔 또 팔아요? 어, 응?
어?
응? 어! 어!
모이라 한다, 씨발.
폭탄 받아라. 꽝!
어이 미친놈아.
적의 승리까지 십오 점 남았습니다.
아이 아이 진짜 쓸데없이 키 작고 빠르고 늙은 노, 놓친 애가 늙은 놓친 애가 솔직히.
적의 승리까지 십 점 남았습니다.
아, 아니 아니면 그냥 내가 그냥 에임이 개 구데기인 건가? 어, 제발. 아, 진짜 아나 미친놈. 아, 아나 미친놈. 어, 살려주세요.
적의 승리까지 사 점 남았습니다.
우와.
살려주세요. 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에라이, 아이고.
일 점 남았습니다. 경기 종료.
에라이. 너무,
패배.
너무 뭐. 뭐 임마, 너무 개판에 들어왔네.
최고의
어, 그건 그래. 아, 좀 이기자. 좀 제발, 이 짱것들아. 아유씨. 끝내보자.
<laughs> 아, 아깝다.
어.
이번에야말로 끝을 내주지.
어,
아, 트레이서.
아,
고맙다. 이것이 나의 저주.
으악. 기계 막상막한데 완전.
복수하리라.
지금 쓸데없이 완전 막상막한데.
그러게.
이제 괜찮다.
와, 살았다 이걸.
아씨, 이걸. 응? 야, 이러면 니 아까 이따 궁 쓸 때 편해지는 거 아니야?
음, 아주 좋은데 이거? 젠야타 어딨어?
아, 저 집 안, 집 안에.
와, 두피.
아, 양심 없는 놈들. 어우씨, 양심 없는 놈들 이거.
팀이 우위를 점했습니다.
위치 변경.
어?
한 점만 더.
리. 아!
됐어!
Yes!
아!
Yes!
아, 씨. 어우, 졌으면 기분 조질 뻔. 아, 이건 좀, 뭐가 이건 좀이야, 이씨. 사금이다.
인생, 뭔 인생은.
파츠까지, 제발. 아싸, 좋았어!
야!
파츠까지 완벽하게! 아, 아, 아.
고생 끝에 이런 행복이. 그래, 씨발, 내가 저기서 죽었지만.
<laughs> 얘, 쟤 너한테 섬광 썼냐?
어, 아니, 어, 성과 그리고 해킹.
쟤 너한테 섬광 썼냐고. 어, 다행이다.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원활하게 궁을 썼다.
어, 내, 얘가 맥크리가 나한테.
뭐, 아무튼, 뭐, 아무튼, 꺼져.